자, 함께 만드는 안전한 세상 시간입니다. 아, 공항에 비행기가 안전하게 이착륙할 수 있도록 관제탑이 있듯이 해상에도 선박들이 안전하게 통항을 할 수 있도록 해상교통관제센터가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바다에서 인천항을 꼽을 수 있는데 해상교통관제센터는 약간 생소하죠. 자, 그래서 오늘은 중부지방해양경찰청 경비과 해상교통관제계 한희 주무관과 함께 인천항 그리고 경인항 해상교통관제센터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자, 한희 주무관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 해상교통관제센터가 전국에 몇 곳이나 있습니까?
예, 일단 그 해상교통관제센터는 영어로 브이티에스, 어, Vessel Traffic Service라고 하는데요.
음,
어, vessel은 선박을 말하고 어, 풀어서 선박교통서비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해상교통관제센터는 전국에 열다섯 개의 항만 브이티에스와 다섯 개의 연안 브이티에스, 총 스무 개의 브이티에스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자, 이거 생각보다 많은 그 해상교통관제센터가 있는 것 같은데, 어, 그러면은 해상교통관제센터가 우리나라 바다를 어, 전부 다 관제하고 있는지 이 부분도 좀 궁금한데, 없는 곳이 있다면은 선박들이 좀 불안할 것 같, 같거든요. 어떻습니까?
네, 삼, 삼면이 바다로 둘러, 둘러싸인 그 우리나라 해역에서 통항하는 모든 선박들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 브이티에스를 추가로 신설하고 관제구역을 확대하여 우리나라 항만과 연안 해역을 공백 없이 관제하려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어, 최근 시월 십육일 보령 삽시도 인근에서 선박 한 척이 항해 중에 풍랑으로 인해 전복된 사고가 있었습니다.
음,
어, 위치가 태안 연안 브이티에스 관제 구역임에도 불구하고 바뀜에도 불구하고 인근을 항해하던 선박이어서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고 이상 동정을 감지한 관제사가 재빨리 상황을 파악해서 우리 구조 세력이 신속히 출동한 경과, 결과 인명 피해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음,
어, 이처럼 관제센터는 선박 피해, 결국 대형 인명 피해를 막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거-, 공백 없는 관제 확대로 선박 안전 확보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 해상교통관제센터 역할에 대해서 간단히 이제 알아봤으니까 이제 우리나라 항구에서 손꼽히는 인천항과 또 경인항 아라뱃길에 대해서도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인천항은 우리나라 서해안에서 가장 큰 항구로서 수도권의 관문입니다.
네.
어, 일반 화물선부터 국제여객선, 엘엔지 운반선, 어, 초대형 원유 운반선 등 다양한 선박들이 수시로 출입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인천항은 크고 작은 많은 섬들과 다양한 항로, 저수심 등 위험구역이 산재해서 그 선박 운항자들에게는 난코스로 불립니다.
음.
때문에 인천항 해상교통관제센터에서 사전에 이런 위험 요소나 적절한 정보 제공을 함으로써 선박들이 안전하게 입출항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음.
특히 인천항의 특색은 그 아시아의 최대 관문이 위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음. 그 건너뛰어서요. 제가 이 질문을 좀 드릴게요. 인천항 그 해상교통관제센터는 관할하는 뭐 관할 구역 같은 게 따로 있습니까? 네, 좀 말씀 좀 해주시죠.
네, 관제구, 네, 인천항 해상교통관제센터는 어, 관제구역이 어, 장안서라는 해역을 잘 안 들어보셨을 건데요.
예, 예, 예.
장안서 해역으로부터 지금 북쪽으로는 영종도 인근까지 관제를 남북으로 길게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관제구역은 지금 육백삼 제곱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음. 네.
어, 우리나라 서울의 그 면적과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이 뭡니까? 어, 인천항 그 해상교통관제센터에서 대표적으로 좀 안전 관리를 했던 사례 같은 게 있으시면은 좀 소개 좀 해주십시오.
네, 그 최근에 어, 시월 삼십일일에 새벽에 인천항 교통안전 특정 해역으로 지정된 동수도 항로상에서 어선이 위치 발신 장치를 끄고 불법 조업하는 것을 인천항 해상교통관제센터에서 지속적으로 레이더를 탐지하고 추적해서 우리 경비함정이 확인한 결과 어구 설치 사실을 단속했습니다.
음. 음. 네.
이런 어구가 해상에 깔려 있다고 하면 통항하는 선박들에게 상당히 많은 위험을 끼치기 때문에 어, 이런 안전관리를 어, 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어, 해양 경찰로 단속했던 것도 혹시 하고 계십니까? 해양 경찰로서 단속하는 것.
예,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 예.
어, 그 어구가 이제 해상에 깔려 있다든지 아니면 그 과속을 하는 선박들, 네, 그런 선박들은 저희가 이제 해양경찰의 어떤 임무 중에도 하나이기 때문에 그 안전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음. 예, 예. 알겠습니다. 지금 오늘 이게 질문을 저희가 너무 많이 뽑아왔어요.
아, 네.
예, 그래서 지금 이거 질문하고 지금 답변이 약간 엇나갔습니다. 지금 마지막에. 지금 오늘 내용을 다음 시간에 한 번 더 좀, 어, 우리 주무관님하고 이어서 좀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괜찮, 예, 괜찮습니까?
아, 네. 아, 네, 괜찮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중부지방해양경찰청 경비과 해상교통관제계 한희 주무관과 함께 했습니다.